나의 죄의 더러움을 예수님께서 가져가셨습니다. 우리의 더러움이 예수님께 옮겨진 겁니다. 그리고 예수님의 의로움, 깨끗함, 거룩함이 나에게로 덮여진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의롭다, 거룩하다, 깨끗하다 그렇게 여겨주시는 겁니다. 결코 우리가 잘해서가 아닙니다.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해서도 아닙니다. 예수님께서 다 하셨기 때문입니다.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주시는 더 나은 의입니다. 그리고 우리에게 덧입혀진 더 나은 의는 우리를 전혀 다른 존재로 바꿔버립니다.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예수님의 의로 덧입혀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겁니다. 예전처럼 더 이상 율법을 가볍게 흘려보내거나 반대로 무겁게 짓눌리며 신앙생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예수님이 완성하신 의가 우리에게 선물로 입혀졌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의를 오늘 우리의 마음과 습관 속에서 실제로 적용하고 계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더 나은 의, 거룩한 삶을 실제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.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게 느껴집니다. 왜냐하면 죽었던 나를 살리신 예수님의 사랑이 해야 해서가 아니라 사랑해서, 하기 싫지만이 아니라 너무나 하고 싶어서 순종할 수 있는 새로운 마음으로 바꿔주셨기 때문입니다. 바라기는 더 이상 가볍거나 무겁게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복음 안에서 새롭게 신앙생활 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